안녕하세요. 저는 세 자녀를 키운 육십 대 엄마입니다. 자식들 다 키워내고 이제는 손주 보는 낙으로 살아야 하는 이때 자식과 며느리, 손자를 보면 마음에 돌덩어리를 얹은 것 마냥 한없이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대나무 숲을 찾아 글을 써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사연을 보내게 된 것은 이곳에는 저보다 굴곡진 사연을 가지신 분들도 있는 걸 보면서 저 또한 이곳에 제 이야기를 풀어보면 무거운 마음 조금이나마 가벼워질까 하는 마음에 이렇게 글을 적어보게 되었어요. 저는 아들 둘에 막내딸을 한 명 낳아 세 명의 아이를 키웠습니다. 큰아들은 어릴 적부터 의젓하고 어른스러운 면이 있었고 자기 하고 싶은 일은 꼭 하고야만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진 아이였어요. 친구들도 많았는데 어른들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모범이 되는 그런 바른 생활을 하는 아이였습니다. 큰아들은 책을 좋아하고 공부도 잘했어요. 학교에서는 반장, 회장도 곧잘 맡아서 하고 대학교에 가서는 학회장이 되어 학교 일을 도맡아 하곤 하더군요. 그런 큰아들은 컴퓨터 관련 학과로 전공을 했고 자신만의 회사를 만드는 게 꿈인 아이였어요. 그래서 남들은 대학 졸업 후 취업을 할 때 제 아들은 자신만의 회사를 차려 운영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워낙 성격에 한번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성격이라 큰아들을 믿고 사업 자금을 조금 보태주었는데 금세 회사를 키워나가더군요. 요즘 말로 스타트업 회사라고 하나요? 아무튼 그렇게 조그마한 벤처기업을 운영하며 지금은 나름 건실한 회사로 자리 잡아 사장님 소리 들으며 좋은 집에서 좋은 차 굴리며 살고 있어요. 지금은 사정이 있어 베트남에 자리를 잡고서 살고 있지만요. 작은 아들은 어릴 적부터 형을 우상으로 생각하는 아이였어요. 형의 말이라면 곧잘 따르고 형을 졸졸 따라다니는 아이였죠. 형을 따라 하루 종일 밖에 나가 공원에도 가고 산에도 올라갔다 오며 동네 탐방을 다니던 순수했던 아이였어요. 그런 아이가 형이 초등학교에 다니던 시절 자신도 공부해야 한다며 여섯 살 아이가 책상 앞에 앉아 동화책을 꺼내들고 열심히 읽곤 했습니다. 형이 모범이 되니 작은 아들은 자연스레 공부를 시작했고 암기 머리가 좋았던 작은 아들은 학교 시험을 무척 잘 봐오곤 했어요. 큰아들은 머리가 비상해서 신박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아이였고 작은 아들은 암기에 특출난 아이였죠. 그런 아들 둘을 둔 건 제게 큰 복이었어요. 작은 아들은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학에 들어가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사법고시를 준비해 이 년 만에 합격했습니다.
그렇게 둘째 아들은 법조인이 되었어요. 요령 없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였죠. 큰아들, 작은아들 모두 제 분수에 넘칠 만큼 잘 자라주었습니다. 엄마들 모임에 나가면 아들 둘은 늘 저에게 자랑거리였어요. 제가 대놓고 자랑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먼저 부럽다는 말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그런 말들과 시선을 저도 은근 즐겼던 것 같아요. 아들 둘이 잘 나갈수록 제가 더 겸손했어야 했는데 그러질 못해서 이런 시련이 저에게 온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제 막내딸은 누뚱이로 낳은 아이입니다. 작은 아들과 여섯 살 차이가 나는 아이죠. 큰아들과는 아홉 살 차이가 나니 제가 꽤 늦은 나이에 막내를 낳았어요. 막내딸은 늦둥이답게 오빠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아들 둘만 키우다가 딸을 낳게 되니 이렇게 예쁠 수가 없었어요. 아들 키우는 것과는 다르게 행여나 다칠까 상할까 애지중지 키우게 되더군요. 그렇게 자란 막내딸은 자유분방하게 자랐어요. 막내딸은 큰아들과는 조금 다른 의미로 자신이 하고 싶은 걸 다 해야 하는 성격이었습니다. 딸아이는 자유스럽게 사는 걸 좋아하는 아이였죠. 장점인지 단점인지 모르겠지만 사고방식도 옛날 사람처럼 꽉 매여있지 않고 자유분방한 편이에요. 좋게 말하면 이해심과 배려심이 굉장히 많은 아이입니다. 세상을 통달한 것처럼 이해심과 배려심이 태평양처럼 넓은 사람이었죠. 하루는 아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일이었어요. 딸아이가 집에 들어오는데 역한 냄새가 코를 찌르더군요. 아이의 옷을 벗기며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니 그날 학교 짝꿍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딸아이의 새 짝꿍은 몸이 좀 약한 아이였는데 그 아이가 속이 불편했던지 자리에 앉아있다가 갑자기 토를 쏟아내었다고 하더군요. 그때 자신의 옷에도 토사물이 묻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앉아있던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며 저 멀리 도망을 가더라고 합니다. 딸아이는 얼른 휴지를 가져와 그 친구의 토를 닦아주며 괜찮냐고 등을 두드려줬대요. 휴지도 가져와 친구에게 쥐어주고 물도 떠다주고 하다 보니 제 옷에 묻은 것들을 뒤늦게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냄새가 많이 나는 거라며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제 딸은 누구보다 마음씨가 정말 착한 아이였어요. 그런 성격 덕분인지 딸아이 주변 친구들은 일명 베스트 프렌드들만 있었어요. 여자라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 친구들끼리 사이가 아주 끈끈했죠. 저에게는 아주 오랫동안 연을 맺어온 친구가 있어요. 제가 늦둥이 막내를 임신했을 때 알게 된 엄마인데 그 친구도 저처럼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갖게 되어 친해지게 된 사람입니다.
그 친구는 영은이라는 예쁜 외동딸을 낳았어요. 영은이는 제 딸과 동갑이고 어릴 적부터 함께 어울리다 보니 자연스레 제 딸과는 절친이 되었죠. 영은이가 자주 집에 놀러 오기도 하고 제가 딸아이를 데리고 그 집에 놀러 가기도 하며 자주 왕래하고 지냈어요. 그렇게 자주 얼굴 보며 지내서인지 우리 집 둘째 아들이 영은이를 마음에 들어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어릴 적부터 보아온 영은이가 예쁘다며 잘 챙겨주었고 고등학생 때부터 영은이를 여자로 좋아하는 눈치였어요. 사춘기라 가슴이 두근거릴 시기이니 그러다 말겠지 하고 넘겼는데 둘째 아들이 품은 마음은 자신이 변호사가 된 뒤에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끈질긴 구애 끝에 영은이가 제 아들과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저도 영은이를 예뻐했기 때문에 제 며느리가 된 걸 무척 기뻐했습니다. 큰아들도 자신의 짝을 찾아 결혼하고 둘째 아들도 친구의 딸과 인연이 되어 결혼해서 막내딸의 시집만을 남겨두고 숙제를 반 이상 끝낸 셈이었죠. 우리 가족은 아주 화목한 편이었어요. 아이들이 결혼한 후에도 자주 모임을 가지며 잘 어울려 놀러 다니곤 했죠. 명절, 생일은 물론이고 꼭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자주 모여서 밥 먹고 차도 마시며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왔어요. 겉으로 보면 참 행복한 가족이었고 실제로 저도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큰 며느리는 몸이 약한 탓인지 아이가 자주 유산되어 많이 힘들어했어요. 행여나 부담되거나 작은 말에도 상처받을까봐 큰애들 앞에서 아이 얘기는 금기어처럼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어요. 그저 용돈이나 쥐어주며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하고 속으로 열심히 기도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었죠. 종교가 없던 제가 교회에 나가 큰아들 내외를 위해 아기를 갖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한 덕분인지 큰 며느리가 정말 임신을 해서 만삭의 몸이 되었어요. 이제 한 달만 더 있으면 건강하게 아기를 낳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큰아들 내외에게만 신경을 썼던 탓인지 불행은 다른 곳에서 일어났어요. 어느 날 걸려온 소름 끼치는 전화 한 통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 온몸의 피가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며 고통이 온몸을 전율시켰습니다. 제 둘째 아들은 교통사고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울부짖으며 내 아들을 다시 살려달라고 빌어보았지만 보이지도 않는 신이 제 기도를 들어줄 리 없었습니다. 자식 앞세워 보낸 엄마가 어찌 제정신으로 지낼 수 있겠어요. 나도 따라 죽고 싶을 만큼 고통스럽고 괴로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슬픔이 사라지는 건 아니더군요. 제 가슴 속에 빈 방을 만들어 그곳에 슬픔을 가둬두고 지낸다고 하면 이해가 좀 가실지 모르겠습니다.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지내는 동안에도 큰 며느리의 배는 점점 더 불러왔어요. 그리고 아이를 낳던 날 또 한 번 우리 가족에게는 말도 안 되는 불행이 찾아왔어요. 아이도 큰 며느리도 세상을 떠나버린 거였습니다. 아이는 이유 불명으로 심장이 정지해버렸고 큰 며느리는 패혈증으로 세상을 떠난 것이었죠. 행복했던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불행도 두 배로 주는 것인지 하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어떻게 한 달 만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지 모든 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나날이었어요. 오늘 밤 자고 일어나면 모든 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다. 자기 전에 습관처럼 이 말을 되뇌이곤 했습니다. 남은 가족들이 모두 실의에 빠져 제정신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우리들은 하루를 사는 게 아니라 하루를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엄청난 충격과 슬픔 속에서도 살 사람은 사라지더군요. 남은 자식들이 있으니 살아야죠. 그런 일을 겪어도 저희는 명절과 생일이면 늘 모이곤 했어요. 하늘로 간 두 사람만 빼고요. 전처럼 밝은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늘 해오던 것처럼 만났습니다. 영은아, 너 이렇게 혼자 지내는 거 보면 내가 다 미안하다. 너도 이제 정리하고 새 출발해야지. 어머님, 그런 말씀 마세요. 저 다른 사람 만들 생각 없어요. 참으로 다행인 건 네가 우리 재영이 아이를 가지 않은 거야. 아이라도 없어야 네가 하루라도 빨리 새 출발을 하지. 아버님까지 왜 이러세요? 자꾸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이렇게 예쁜 색시를 두고 먼저 떠나다니 하늘도 무심하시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새 가정 꾸려. 네가 새 가정 꾸려야 우리도 마음이 편할 것 같다. 이제 우리 집에도 찾아오지 마라. 우리 애가 그렇게 돼서 너한테 정말 미안하다. 그렇게 말했지만 영은이는 계속해서 가족 모임에 빠짐없이 나왔어요. 영은이는 되려 제 큰아들을 위로해주곤 했습니다. 큰아들은 자식과 아내를 모두 잃은 슬픔에 회사에도 나가지 못하고 큰 시류에 빠져 있었어요. 술도 많이 마시고 취한 모습도 자주 보였죠. 그런 아들을 둘째 며느리가 위로해주는 걸 보면 참 둘 다 딱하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는 둘이 같은 아픔을 겪었으니 서로가 위로가 될 수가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어느 주말 아침 큰아들 집에 반찬을 가져다 주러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를 않아 문자만 남겨둔 채 아들이 사는 아파트로 향했어요. 초인종을 눌렀는데 아들이 잠에서 깬 듯 부스스한 모습으로 나와서는 제가 온 걸 보고는 깜짝 놀라더군요. 엄마, 여긴 어쩐 일이세요? 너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자고 있어. 엄마가 반찬해서 간다고 전화도 몇 번을 하고 문자도 남겼는데 그것도 모르고 여태 잔 거야?
아들의 집에 들어섰는데 신발장에 웬 여자 신발이 놓여 있는 걸 보았어요. 거실에는 소주병과 맥주병이 여러 병 놓여 있었고 아들이 거실에서 잠들었었는지 이불과 베개도 나와 있었죠. 집에 누가 있니? 저기 그게... 아들이 우물쭈물거리며 서 있는데 안방에서 웬 여자가 나왔어요. 그건 바로 제 둘째 며느리였죠. 저는 당황을 금치 못했죠. 아니 영은아, 네가 왜 여기에? 어, 어머님 오셨어요? 여긴 웬일이세요? 너야말로 여긴 웬일이니? 아, 저 그게 영은이랑 어제 술 한잔 하다가 밤이 늦어서 자고 가라고 했어. 아, 참고로 엄마가 생각하는 이상한 상황 아니니까 괜한 오해는 하지 말고. 보다시피 난 거실에서 자고 영은이는 안방에서 잤어. 주변을 둘러보니 아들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아마도 둘이 만나 이런저런 슬픔을 나누며 술을 마시다가 큰아들 집에서 잠까지 잔 모양이었습니다. 사실 큰일 겪고 나서 큰아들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사람이 부모도 아니고 제 여동생도 아닌 작은 며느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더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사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반찬을 냉장고에 옮겨둔 뒤 둘이 먹을 콩나물국을 끓였어요. 두 아이 다 멍한 얼굴로 콩나물국을 먹는 걸 보고는 얼마나 속이 상하면 저런 표정일까 싶어 안쓰러운 마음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렇게 일 년 정도 시간이 흘러 둘째 아들의 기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애써 태어난 척하며 아이들에게 전화를 걸어 둘째 아들 기일에 맞춰 산소가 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자고 했어요. 둘째 아들이 묻힌 곳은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선산인데 그곳에 가족들의 묘가 모여 있었거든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는 꽤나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 당일로 다녀오기에는 힘들 것 같아. 아이들과 일박 이일로 펜션에 묵고자 제가 전화를 걸어 이야기를 했어요. 펜션을 향하는 차 안에서는 마치 소풍이라도 가는 듯이 농담도 던져가며 애써 슬픔을 희석하려고 했습니다. 모두가 애써 밝은 척하며 펜션으로 향했어요. 방이 세 개가 있는 펜션이었고 아들 방 하나, 저희 부부 방 하나, 그리고 딸과 작은 며느리가 쓸 방 하나를 지정해 각자 짐을 풀어놓고는 묘지에도 다녀오고 각자 둘째 아들에게 하고픈 말을 한 뒤 숙소로 다시 돌아왔죠. 그날 저녁 맛있는 음식을 해먹으며 하룻밤을 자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자리에 누워 아이들 이야기를 두런두런 나누다가 잠이 들게 되었어요. 그런데 목이 말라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어젯밤 늦게까지 먹은 과자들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하며 주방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모두가 잠들어 있어야 할 그 시간 큰아들이 자고 있는 방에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고 방에서 아주 작은 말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설마 설마 하며 신발장에 신발 개수를 세어봤어요.
이 펜션에는 우리 가족들만 있는 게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딸아이가 자고 있는 방문을 살짝 열어보게 되었죠. 역시나 제 생각대로 딸아이 혼자서 잠을 자고 있더군요. 딸아이와 함께 자고 있어야 할 둘째 며느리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다시 큰아들이 있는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저는 머리에 전기가 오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불이야 불이야 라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그러자 남편과 딸아이가 놀라 방에서 뛰어나와 어디에 불이 났냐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큰아들의 방문이 열리며 큰아들이 허겁지겁 뛰쳐나왔죠. 그 뒤로 둘째 며느리가 아들 등 뒤에 숨은 채로 기어나왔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남편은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한 채 물었습니다. 영은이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 니들 뭐야? 둘이 지금 뭐 했어? 어, 엄마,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너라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겠니? 엄마, 진정 좀 해요. 엄마 지금 너무 흥분했어. 여기 물 좀 마시고 앉아서 얘기해. 너 같으면 진정하게 생겼어. 내 아들 길에 둘째 며느리가 큰아들이랑 한 방에서 나오는데 이게 대체... 아휴, 너희 어서 무슨 일인지 설명을 해봐. 죄송해요. 아들의 죄송하다는 말과 동시에 뺨치는 소리가 짝하고 울려 퍼졌어요. 남편의 손이 올라간 것이었죠. 그동안 아들들 매 한 번 안 들고 잘 키운 양반이 아들 얼굴에 손찌검을 하는 것은 제 평생 처음 본 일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큰아들의 행실은 저희 부부를 크게 실망시킨 일이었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오빠 때리지 마세요, 아버님. 아버님? 너는 지금 아버님 소리가 나오냐? 아빠도 진정 좀 하세요. 다 그럴 만한 사정이 있겠죠. 그럴 만한 사정? 넌 뭐라도 알고 있는 듯이 말한다. 설마 우리 부부만 모르고 너는 다 알고 있었어? 네 오빠랑 새언니가 이러고 있는 거? 어차피 작은 오빠 죽고 큰 새언니도 없는 판에 뭐가 어때서. 딸의 말에 저도 참지 못하고 금지 옥엽으로 키운 딸아이의 뺨을 때리고 말았습니다. 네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둘째 오빠가 죽었는데 넌 오빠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다 제 잘못이에요. 제가 임신만 안 했어도. 임신이라는 말에 정적이 흐르며 도대체 누구 애를 임신했다는 말인지 헷갈릴 지경이었어요. 작은 애가 떠난 지 일 년이 되었으니 작은 애 아이는 아니겠구나 싶었고, 그렇다면 큰아들 애를 임신했다는 이야기구나 싶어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남편과 큰아들이 저를 잡아올려 소파에 앉히더군요. 그제야 딸아이가 또 물을 마시며 한숨을 푹 내쉬었습니다. 임신이라니, 그럼 네가 민용이 아이라도 가졌다는 얘기야?
어머님, 죄송해요. 아이고, 머리야. 니들, 니들 도대체 언제부터야? 죄송합니다, 아버지. 저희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저도 재용이한테 미안한 마음이에요. 그렇다고 아이를 지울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저 영은이 사랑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아무리 사랑에 국경이 없다지만 이게 될 일이니? 정말 죄송합니다. 두 분만이라도 저희 사이 인정해 주시면 안 돼요? 그동안 엄마 아빠 실망시켜드린 적 한 번도 없었잖아요. 저도 이게 말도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이 사람 사랑하고 아이까지 생겼는데. 너 정말 너무한다. 네 동생이 널 얼마나 따르고 좋아했는데 네가 이럴 수가 있니? 게다가 재용이가 영은이를 좀 좋아했어. 그런데 너희 둘이 사랑을 하겠다고? 큰아들과 작은 며느리 영은이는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리며 서 있었는데 딸아이가 말하더군요. 처음부터 둘이 만날 운명이었나 봐. 처음부터 큰오빠가 영은이 받아줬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그게 무슨 소리야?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은 영은이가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좋아하던 사람은 둘째 아들이 아닌 첫째 아들이었다는 거였어요. 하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 영은이가 민용이를 좋다고 쫓아다녔지만 민용이는 늘 여자로 보아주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민용이도 영은이를 마음에 두고는 있었답니다. 영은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대요. 하지만 그 사이에 둘째 아들이 영은이를 마음에 품은 걸 알고 나이 차도 많이 나고 하니 영은이에게 자기 마음을 표현할 수 없었답니다. 그렇게 뒤틀린 인연이 되어 영은이는 둘째 아들과 결혼을 하게 된 것이었고 큰아들은 영은이를 마음에 묻고 큰 며느리와 결혼을 하게 된 것이었죠. 서로의 배우자를 잃은 후에는 서로를 위로한답시고 만났던 것이 사랑이란 감정에 불을 붙인 모양이었습니다. 그러다 최근에 아이까지 들어선 모양이었습니다. 나중에 딸아이를 통해 들은 이야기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그건 바로 둘째 아들이 정자 희소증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둘째 며느리에게 아이가 들어서지 않았던 것이라고 했어요. 큰 며느리는 자궁이 약해서 아이가 잘 들어서도 유지가 힘들었고 심지어 아이를 낳다가 하늘로 갔는데 둘째 아들은 정자 희소증으로 아기씨를 주기 어려웠다고 하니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싶었죠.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제 친구이자 작은 며느리의 사돈인 제 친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일이 있었음을 알렸어요. 사돈 역시 며칠 전 이 사실을 전해 들었다고 했습니다. 제 친구와 저는 울먹이며 전화를 이어갔고 서로 한숨을 푹푹 내쉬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큰아들과 작은 며느리를 집으로 불러 이야기했어요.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모르겠다. 일이 이미 이렇게 된 거 어떻게 하겠어. 뱃속에 아이가 크고 있고 너희 둘은 못 헤어진다고 하니. 그래서 말인데 너희들 해외에 나가서 살아라. 솔직히 둘째 아들 생각하면 너희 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못할 짓 하는 것 같아 죄스럽다. 한국에서는 너희랑 얼굴 보고 살기도 힘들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의 이목도 신경 쓰이고 이참에 베트남에 가서 살아. 민용이도 거기다가 회사도 하나 차렸다며. 거기 가서 아무도 모르는 데서 애 낳고 살아가. 아들과 며느리는 베트남으로 떠나는 그날까지도 연신 죄송하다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서로 간간히 연락을 주고받으며 생사나 확인하며 살던 어느 날 둘째 며느리의, 아니 이제는 뭐라고 불러야 할지 그냥 며느리라고 할게요. 며느리가 아기를 낳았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토록 큰아들과 첫째 며느리가 아기를 낳으려고 노력하고 고생하다 며느리의 명까지 앗아가더니 둘째 며느리와의 사이에서 가진 아기는 무탈하고 건강하게 태어났더군요. 아기가 태어나고부터는 핸드폰으로 사진도 받아보고 화상통화도 하며 서로 얼굴을 익혀가니 점점 정이 들었어요. 여전히 큰 아들네를 보면 작은 아들에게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에 가슴이 아프지만 잘 자라는 손자를 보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렇네요. 정말 사람 인연이라는 게 따로 있는 건지, 그 인연을 잘못 만나 이렇게 된 것이었는지, 아무리 세상 인연 따로 있다지만 두 아들의 어미로서는 너무나 가혹한 인연이다 싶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다 보니 별별 잡생각이 다 들어 생각하지 않으려고 이렇게 사연을 듣다 보니 저도 사연을 보내는 사연자가 되었네요. 시간이 흐를수록 과거는 점점 가슴에 묻어놓고 살게 되겠죠. 부디 우리 가족, 우리 아이들 건강하고 무탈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매일 기도하며 살고 있네요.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이 글을 마칩니다.